그러니까 그거 한 사람한테 희생을 하고는 안 돼. 자기 좋아서 하는 사람 선생님이라도 한 사람을 희생을 하는 거야.
얼마나 계속 얘기했대. 제발 좀
걸면서 살 수도 있고 거든요. 하나님 그렇게 원하지 않아.
임신은 그냥 그치. 자기 원한 자기가 좋아서 하는 건 아니야.
자기 가정, 그럼 자기 가정을 지키라 그러지.
그게 가장 중요한 거야.
여기 뭐 어, 아까 왼쪽으로 이거 말, 말 이거는 소똥이 소똥. 왼쪽에 말린 거. 소똥을 이렇게 다 연료 연료로 나옵니다. 이거 말라지면은 물, 물 받으세요, 물. 그렇게 해가지고 소똥을 다 팔아요, 사람들이.
아, 소똥을 파는구나.
인도에요.
만들어서. 장작이네.
이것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면 다 만듭니다.
고속도로가
말라지면 연료. 여기 인도의 육십 퍼센트 연료가 소똥이에요.
음, 소똥으로 육십 퍼센트 연료로 사용한다.
연료. 또 태우고 집집마다 그 음식을 만들고 말고
인도에서는. 돌산이야, 돌산.
그러니까. 근데 made China라만 모르겠는데 made
파괴시켰어요. 저 안쪽에는 지하 우물입니다. 아바네리 계단식 우물.
아바네리 계단식 우물.
여기 여기 있습니다.
오, 계단. 계단이 완전 예술, 예술. 오, 진짜 이쁘다.
삼천오백 이렇게 띠를 딱 맞춰서 보세요.
계단이 삼천오백 개나 된다고?
저기서 이렇게 내려오는 게 쭉쭉 딱 맞춰서 하나하나 하나하나 만들어져 있습니다. 하나도 틀리지 않습니다. 이 건물은 다 천이백 년 전에,
천이백 년 전에
그때는 이슬람인들이 여기 없었어요. 다 힌두교.
물 부족으로 인한 물 저장소이기도 하고 왕이 시원하게 거주하는 지하 왕궁이기도 했습니다.
이 우물하고 저쪽에 있는 힌두교 땅은 왕거 만들었어요. 니쿰브 왕조, 그때는 니쿰브 왕조가 있었어요. 이 지역에. 어, 여기 아바네리 지역에 사람들이 이상한 사람한테 물이 필요할 때 여기 사람들이 내려가가지고 물을 가지고 물 항아리에 주고 저거 여러 가지로 썼어요.
아바네리 지역에 물을 제공하는 우물, 물 저장소입니다.
빨래할 때.
누가 인꼬부부? 아, 인꼬네 진짜.
많아.
인꼬가 이렇게 많아, 이 동네는.
아, 어.
우리는, 맞아, 우리는
아그라성에도 있었어 얘네들.
아까 저기 나는 거기.
세 장에다 넣고 사는데 애들은. 저 할아버지 오늘 너무 장사가 안 된다. 우리가 장사를 좀 시켜줬어야 되는데.
아이, 근데 냄새가.
냄새가 너무 심해. 향이 너무 강해서 못하겠어.